이천이십 년 칠월 오일 일요일 오후 한 시 오 분이고요. 어, 날씨 온도는, 어, 이십칠 도. 지금 하늘을 보면요. 하늘이 지금 날씨가 올 것 같기도 하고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뭐 조금 이제 습도가 높은 것 같기도 한데요. 조금 더위를 느낄 정도로, 어, 근데 저는 뭐 여기까지 걸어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조금 따뜻합니다. 아, 여기는 어디냐면요. 여기는 우리 집 근처, 어, 우리 집 근처 황금동 앞에 있는 그 어린이 대공원입니다. 대구 어린이 대공원. 물론 대구 수성구에 여기에 있지만은 대구도 그 북구, 뭐 달서구, 달성군, 뭐 어디든 뭐 조금 어린이 대공원은 대충 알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어렸을 때도 학교 다닐, 초등학교 다닐 때도 여기 어린이 학원, 어린이 여기도 왔었고요. 꾀꼬리, 꾀꼬리 극장이라고 자주 왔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 오후 한 시에, 어, 집에서 제가, 어, 뭐야, 인터넷 장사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전원일기 그 감동과, 어, 배움과 그 농촌의 그런 그 향수를 느끼면서 또 화분에, 화초에 또 물을 주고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여기 어린이회관과, 어, 범어공원, 범어 뒷산이죠. 그쪽 한 두 시간 정도 돌고, 어, 집에 가서 또 청소를 해야 됩니다. 청소도 하고 반찬도 만들고 일상 일기지만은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는 것으로, 어, 어, 오늘 마감을, 어, 짓고 또 저녁에는 또 제가 또 인터넷 장사를 해야 되는데, 어찌 보면은 저희, 어, 보니까 장사한 지가 제가 한 육 개월 됐는데요. 일 년 안 됐고요. 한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됐는데요. 장사를 해보면은, 어, 뭡니까. 토요일, 일요일이 참 오히려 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평일은 전부 다 뭐 인터넷 쪽으로 안 하고 일 쪽으로 많이 하니까 남녀분들이. 그래서 조금 뭐 장사가 안 되고요. 그나마 다행인 게 토요일, 일요일 날은, 어, 여자분들이 특히 주부 분들인가 뭐 여자분들이 조금 이래 팔아주시더라고요. 항상 그 전국적으로 특히 서울, 경기도 쪽에, 어, 분들에게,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또 전국에 저희의 물건을 팔아주신 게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래 인터넷 장사를 하면서 많은 것을 배워요. 사람들에게 또 조심을 해야 되고, 또 이 문자지만은 카톡이지만은 어, 좀 이렇게 예의 바르게 또 문자를 보내야 되고, 또 화가 나더라도 조금 참고 어, 그렇게 좀 해야 되겠더라고요. 어, 하고 음, 제가 뭐 이 스마트폰을 들고 이제 계속 이렇게 가지는 못하고, 여기가, 여기가 어린이 공원에 이제 이게 이제 기, 그 뭡니까, 주위에 이제 조경 시설들입니다. 조경 시설들이고 굉장히 참 조용하고 뭐 사람들이 뭐 없습니다. 이 뭐 지금 일요일이고 이런데도 지금 없고, 어, 하여튼 그, 어, 지금 제가 스마트폰을 끄고, 어, 지금 제가 여기서 한, 한 시간 반 정도, 어, 쉬면서, 어, 제가, 어, 산책, 산책 겸 등산 겸 뭐 해가지고 한 시간 반 동안 제가, 어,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잘 다녀보겠습니다. 파이팅!